드리면은 죄송한 실례인 그런 컵들, 이런 제품들이었는데 지금은 이것이 뭐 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전 지금 너무 큰가? 잠깐만요.
네, 그렇죠.
안녕하세요. 저 지금 퇴근했고요. 오늘 퇴근하는데 친구들이 월남쌈, 월남쌈, 월남쌈이랑 <laughs> 샤브샤브 얘기를 막 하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월남쌈을 시켜가지고 지금 먹으려고요. 고기 들어있고 라이스 페이퍼. 아, 맛있겠다. 야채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사실 월남쌈 배달시켜 먹는 거 처음인데 어떻게 배달 오나 좀 궁금했거든요. 음. 소스랑 파인애플, 는 주먹밥까지 이렇게 세트로 해서 만 오천 원인가? 그렇게 팔길래 주문을 해봤습니다. 해서 먹기에는 사실 재료 다듬을 시간도 없고, 음, 혼자 나가서 먹기에는 사실 월남쌈은 양도 많고 이래가지고 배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달을 시켰어요. 근데 이거 라이스 페이퍼 먹으려면은 물이 있어야 되니까 뜨신 물을 받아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맛있겠다. 너무너무 맛이 있겠다. 맛있겠다. 이거는 찍어서 자랑해야지. 친구들이 다 같이 먹고 싶어 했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자랑을 해야 됩니다. 어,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우리나라는 진짜 배달의 민족이다. 월남쌈을 배달을 해서 먹을 줄이야. 사실 한 끼, 한 끼 식사로 혼자 먹기에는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요즘 배달 음식들이 워낙 비싸고 막 배달료 따로 받고 좀 이래가지고 가끔 이렇게 기분 내면서 먹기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이거 좀 상, 이거 밥상 테이블을 조금 큰 거를 사야 될까 봐요. 아이패드 놓고 유튜브 보면서 먹고 싶은데 상이 너무 좁아가지고 상을 좀 더 큰 거를 사야 될까 봐. 여튼 먹어보겠습니다. 라이스 페이퍼를 먼저 잘 적시고, 아, 뜨거워! 물 너무 뜨겁게 했나? <laughs> 나름 좀 따뜻한 물로 한다고 한 건데 너무 뜨거운 물을 해버렸나 보다. 아, 뜨거 뜨거. 여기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아, 맛있겠다. 어, 침 나와. 고기 넣고 파인애플 넣고 야채도 조금씩. 제가 야채를 진짜 안 좋아하는데 월남쌈에 들어가는 거는 그래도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도 진짜 조금씩 먹긴 하지만. 칠리 소스 찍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칠리 소스 찍어가지고 음! 맛있다. 음. 일단 고기에서 불맛 나요. 짱이다. 음. 바로 하나 더 갑니다. 여기 접시에다 놓고 삼, 쌈을 싸야겠어. 삼? 맛있다. 그, 그거 해볼까? 요즘에 카카오톡에 되게 재밌는 기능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어젠가 보니까 라이브톡이라고 단체방에서 한 명이 이제 라이브 켜서 라이브 방송 같이 하면서 이제 그 단톡방 친구들이 막 채팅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는데, 그래서 아까 친구들이랑 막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저는 사실 인스타 라이브나 유튜브 스트리밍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좀 라이브 하기에 조금 부끄러운 것도 있고 이거를 뭐 잘한다 못한다 할 건 아니지만 라이브를 잘 못할 것 같아가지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친구들이랑 해보니까 재밌긴 <laughs> 재밌더라고요. 뭔가 그때그때 막 반응하고 리액션하고 인사하고 막 이런 게 재밌었어요.
아저씨, 이거 떨어뜨리고 가셨어요.
뭔가 이렇게 먹으면 살도 안 찔 것 같고 사실 이 주먹밥만 안 먹으면 살이 안 찌지 않을까요? 이번엔 고기 세 개나 넣은 거. 안녕. <laughs> 월남쌈을 먹어볼게요. 먼저 라이스페이퍼를 따순 물에 담급니다. 자, 라이스페이퍼에 무려 직화고기. 보이니? 직화고기란다. 야채를 넣어줄게. 내 목소리 듣고는 있니? <laughs> 아, 왜 아무도 안 들어와. 너밖에 없어, 왜. <laughs> 아니. 됐어, 전화 됐어. 자, 월남쌈, 칠리소스. 아, <laughs> 아 싫어. 어! 지금 친구가 한 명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전화하러 갔어요. 다른 애들 보러 들어오라고. 짠! 지금 밥 먹는데 <laughs> 친구들이랑 카카오톡으로 라이브 하면서 먹었더니 한 시간을 넘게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먹는 거고 또 친구랑 떠들고 이러다 보니까 하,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
헉! 눈 오나 봐요! 지금 긴급 재난 문자가 왔어요. 내일 아침 수도권을 중심으로 눈과 빙판길이 예상되므로 출근길 대중교통 이용 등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내일 전철에 사람 많겠는데? 아, 아무튼 그래서 저는 지금 밥 다 먹었고 오늘은 제가 꼭 좀 런던 브이로그 업로드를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편집하려고 으아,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제 편집을 해야 돼요. 짠! 어... 어... 아! <laughs> 방금 되게 못생겼다. 음, 진짜 오랜만에 함께 스킨케어 하려고 <laughs> 카메라 켰어요. 이거 다 써가지고 다시 사왔거든요. 뭐지? 화장솜! 올리브영 화장솜 원래 저 이분의 일 화장솜 쓰는 거 다 써가지고 오늘 오는 길에 사왔는데 패키지가 좀 달라졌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올리브영이라 그랬었는데 필리밀리라고 바뀌었어요. 이게 올리브영 그 피비 상품들을 이렇게 이름을 바꾼 건가? 그것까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오늘 사왔는데 패키지가 바뀌었길래 이야기해봐야지 <laughs> 했어요. 내용물은 똑같나? 어... 뭔가 좀 더 얇아진 것 같은데? 아, 정말 좀 리뉴얼이 되면은 더 좋아져야 되는데 왜 맨날 더 나빠지나 몰라. 그쵸? 리뉴얼을 할 거면 이 사람들아 더 좋아져야지 더 나빠지면 어떡하냐는 말이지. 확실히, 진짜 확실히 되게 얇아졌어요. 원래는 이렇게 두 개에서 하나, 접어서 하나거든요? 이거 한 개 했을 때 꽤 도톰함이 있었는데 그 전 거의 그 반겹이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이 하나가 지금 이 두 개 합친 것 같은 느낌? 오늘은, 오늘은 토너를 이걸 써볼 거예요. 세라마이딘 리퀴드 모이스처라이징 토너입니다. 사실 써본 거 아니고 오늘 처음 써보는 건데 광고도 아니고요. <laughs> 저 워낙에 세라마이딘 크림을 되게 잘 썼어가지고 토너가 마침 이제 다 썼길래 한번 이거는 어떨까 해서 궁금해가지고 써보려고 하거든요. 오, 근데 뭔가 토너가 되게 진짜 세라마이딘 리퀴드랬잖아요, 이름이. 정말 말 그대로 세라마이딘 리퀴드 느낌. 뭔가 닥터 스킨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또 오, 되게 바르니까 바로 물 같네? 진짜 뭔가 세라마이딘 크림을 물 섞어서 녹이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음, 근데 진짜 뭔가 되게 첫 느낌부터 보습감이 낭낭한데? 겨울에 워낙에 건조해서 고생을 많이 하는 편인데 첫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거 진짜 토너만 해도 되게 영양감 있다, 피부가. 플라시보인 걸까요? 제가 세라마이니, 세라마이딘에 대한 그 믿음이 너무나 커서 플라시보인 걸까요? 이거 뭔가 진짜 토너부터 되게 보습감이 막 장난 아닌데요? 좋다. 그 다음에 빌리프 유스 크리에이터 에이지 넉다운 밤. 음, 거의 다 써가는 것 같아. 빨리 스킨케어를 하고 advent calendar를 열어볼 거예요. <laughs> 좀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 advent calendar 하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좀 뭔가 하루하루가 좀 기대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살면서 되게 항상 매일매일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소소하게나마 좀 다음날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그런 신나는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스킨케어 하면서도 이거 빨리 뜯어보고 싶어가지고 뭔가 마음도 급하고 잘 시간이 다 됐는데도 뭔가 좀 생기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뭔가 평소에 자기 전보다는 되게 목소리도 그렇고 몸짓도 그렇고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크림은 이거 바를게요. 프리메라 알파인베리 watery intensive 크림. 이것도 진짜 건조한 사람들한테 너무 좋은 템. 이런 느낌, 무슨 느낌의 크림인지 아시죠? 그냥 일반 어, 젤 타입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수분 크림 아니고 뭔가 여튼 영양감 있는 <laughs> 그런 타입. 겨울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애들을 발라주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너무 건조해지고 뜨고, 그 제가 되게 비염이라서 코를 <laughs> 진짜 많이 풀거든요. 근데 또 건조할 때는 코 풀면 또 피부도 더 많이 상하는 것 같고, 그래서 건조하지 않게. 헉! 저 지금 꾸르륵 소리 난 거 들렸나요? 이게 녹음이 됐을까? 아까 그렇게 월남쌈을 잘 먹어놓고 왜 꼬르륵 되는 걸까요? 짠! 오늘도 한번 열어봅시다. 오늘은 화장품부터. 오늘이 십이일. 십이일. 십 여기 있다. 십이일. 오늘 뭔가 숫자가 좀 특별하게 써있어. 그쵸? 이런 애들과 달리 뭔가 그림자도 져 있고 입체적으로 돼 있어. 그리고 뭔가 상자도 커! 오늘 뭔가 스페셜 기프트가 나오려나 봐요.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설레발. 꺼내봅니다. 오, 대박! 이거는 보자마자 알겠네. 이거는 밤, 크림 이런 느낌. 그쵸?
따라단. 크, 역시 이거 봐. 음, 이거 뭔가 머리랑 두피 그런 마스크팩인가 봐요. 음, 좋다 좋다. 요즘에 머릿결이 좀 푸석해서 고민이었는데 잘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에서 나온 제품들이 저는 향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향이 강하고 되게 오래 가가지고 이것도 뭔가 하면 헤어에 향이 좀 오래 남아있을 것 같아. 이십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어요. 뭔가 크기, 크기로 봤을 때, 어? 아닌가? 뭔가 그 동그라미 조그만한 거 말고 네모난 초콜릿이 나올 것 같은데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역시 내가 맞았어. 이렇게가 오늘 십이일의 선물이었습니다. 이 초콜릿들은 조금 해가지고 회사 가져가서 커피 마시면서 하나씩 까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럼 끝밤! 탕수육 영롱, 마성의 짜사이.
와르르 잘라질까?
짜르르 왈라.
내가 빌려줄까? 편했어.
괜찮아요. 저 몇이에요?
나 세븐.
아,
들어는 봤어요? 세븐이라고?
옛날에 들어본 것 같아. 엄마 아빠 세대 때. 와. 아니 어제 커피를 먹고 남은 거 차에 놔뒀는데 아침에 가니까 얼어있어.
대박 대박.
내가 어제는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서 걷게 됐더니.
잘 먹겠습니다.
가죽 케이스.
점심만 먹으면 배 아파.
짠! 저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너무 웃긴 택배를 하나 <laughs> 보여드리려고. 진짜 웃겨요. 음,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어제 온 건데 어제는 브이로그 편집하고 막 이러느라고 못 보여드려가지고 오늘 보여드립니다. 뭐냐면 짠! <laughs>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 이거 그거 있잖아요. 도로에 이렇게 차단봉, 차단봉 이렇게 쭈루루루룩 서 있는 거 그겁니다. 이게 왜 여기서 나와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요즘에 그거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 그게 되게 유행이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내일 그거를 하기로 했어요. 쓸모없는 선물 교환식을. 근데 그냥 교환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등수를 매겨가지고 대회처럼 일 등이랑 꼴찌를 정하기로 했거든요. 거기서 일 등을 하면 이제 상금이 있고 꼴찌를 하면 진짜 이상한 사진을 카톡 프사에 일주일 해놓기로 해가지고 <laughs> 진짜 꼴찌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뭐를 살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다른 친구 중에 한 명이 주차금지 <laughs> 표지판을 받은 거를 보고 거기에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이런 게 신기하게 인터넷에 팔더라고요. 저 쿠팡에서 샀어요. 그 나름 저희끼리 또 쓸모없는 거에 너무 돈 쓰지 말자 하면서 만 원 안에서 구매하자고 그 금액대를 맞춰놔가지고 만 원 안에서 골랐는데 얘가 딱 구천 원이었어요. 이게 진짜 쓸모없죠. 이걸 어디다 써. 이걸 선물 받으면 이건 진짜 내가 일 등 한다. 그쵸? <laughs> 아닌가? 아, 사실 원래 짚신을 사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회사 동료분들한테 제가 막 아이디어를 얻었는데 회사 동료분 중에 한 분이 짚신 사라 그래가지고 짚신을 결제까지 했다가 아, 아무리 생각해도 친구들이 엄청 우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상금이랑 벌칙이 걸려있다 보니까. 그래서 막 친구들이 아, 막 신고 다닐 거라고 막 그러고 인테리어 할 거라고 막 그럴 것 <laughs> 같아가지고 짚신을 취소하고 이걸로 바꿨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가볍네요. 근데 이거 뭘로 포장하지? 포장해서 숨겨서 가져가야 되는데 크기도 또 엄청 커가지고 뭘로 포장해야 되나? 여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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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데없죠. 진짜. 이거는 이거를 진짜 어디다 쓰겠어. <laughs> 그 왜 주차 안내 봉 있잖아요. 빨간색 불 번쩍번쩍 들어오는 거. 그거 살까도 싶었는데 그거는 막 춤출 때 쓴다고 할까봐 그거 탈락시켰고 얘는 진짜 쓸데없겠죠? 뭐라고 우길지 두고 보겠어. 아무튼 쓸모없는 선물이었습니다. 이거는 내일 송년회에 가져갈 거고 지금은 또 인천에서 친구 생일 파티, 다른 친구들? 중학교 때 친구들 생일 파티가 있어가지고 인천에 가야 됩니다. 근데 인천 가기 전에 오늘 화장을 안 해가지고 화장을 근데 너무 막 이렇게 이렇게 할 건 아니고 그냥 살짝 아이라인 그리고 뭐 이런 정도로만 간단하게 하고 준비하고 인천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인천 가기 전에 요거 뜯어봐야겠다. 요거 어제도 못 뜯었거든요. 어제 브이로그 편집하고 이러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못 뜯었는데 어제 거랑 오늘 거 뜯고 나가면 되겠다. 짠! 익숙한 two shot. 오늘은 초콜릿을 먼저 뜯어볼게요. 나 어제 거 십삼 일. 십삼 일을 뜯어봅시다. 조그만 거 같아요, 이거는. 아, 역시. 여기 조그마한 초콜릿 하나 나왔고 십사 일. 십사 일. 여기 있다. 십사 일은 또 조금 크네. 이거는, 이거는 그거다. 이 곰돌이, 곰돌이인 것 같아요. 아, 여기구나. 크, 역시, 역시. 이제는 진짜 크기만 보고도 척척 알 수 있지. 이렇게 초콜릿이 나왔고 화장품. 짠! 십삼 일을 찾아라. 십삼 일. 십삼 일, 십, 여기 있다. 십삼 일. 오늘은 조그만한 애인가 봐요. 큰 거 갖고 싶은데. 어? 근데 무게가 조그만 거 치고 좀 있는데? 어, 근데 병소리 나는데? 헉? 오일? 앰플? 어... Gradual tanning drop? 태닝인가? 태닝하는 건가? <laughs> 영알못. 이거 또 검색을 해봐야겠네. 이거는 뭘까? 얘도, 얘도 조그매요. 얘는 뭐지? 립스틱인가? 립밤? 짜란! 립스틱! 그쵸? 립스틱이네. 이건 누가 봐도 립스틱 아닙니까? 열어볼까요? 어떤 색인지? 왠지 레드 립 느낌인데? 에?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이거? 설마 발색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laughs> 아, 다행이다. 그 슈렉 틴트 이런 느낌이구나. 아, 저 진짜 초록색 나올까봐 살짝 식겁했어요. 요런 그 왜 색깔, 온도에 따라서 색깔 변하는 그런 립밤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고 이제 저는 준비하고 친구들 만나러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러 갑니다.
안 보이나? 하품 나온, 아니 하품이 아니라 뭐지 이거? 한숨? 아닌데? 뭐지 이거? 입김! 입김 나오는데? 보이나요? 인천은 눈이 많이 쌓였네요. 발 시렵다. <laughs> 서울은 눈이 많이 내리긴 했는데 다 녹아서 없어가지고 빙판도 되게 조금 있었는데 어, 발 시렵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침이 고여.
어.
한국인이야.
아니, 보자마자 우리 다 와, 너무 맛있겠다.
그게 좀 빨리 왔으면 좋겠고, 약간 얘기하면은 얘기할수록
진짜 팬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 드려요.
귀여워. 대박이다.